거기에 처음으로 도전장을 내민 정치인이 노무현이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노무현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은 살아남았고요. 그 포위당한 그 구도 속에서 수도권 DJT 연합을 해서 겨우겨우 절반의 정권 교체를 그리고 이제 그 구조의 도전을 본격 시작한 게 노무현 대통령이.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자기를 다 바쳐서 그걸 깨려고 했던 분이고 그 성과 위에서 쭉 와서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중도 포지션으로 가서 유능한 중도로서 좌우를 통합하는 그림.
맞아요.
그렇게 해서 1990년 3당 합당이 만들어낸 지역주의 정치 구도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예, 이렇게 가는 거여서 저는 상당히 흥미롭게 보고 있어요.
처음으로 완전히 깨는 겁니다. 처음으로.
내 일은 아니지만 뭐.
예.
그게 이걸 해주는 이재명 후보가 고마운 거예요. 저는. 나는 하지 못했지만 또 많은 분들이 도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지만 이재명 후보가 혼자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흐름 위에서 이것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완성시켜가는 이런 모습을 보는 것이 굉장히 즐겁고요. 그 이제 야, 발전도상이 맞구나.
그 90년대에 3당 합당이 만들어낸 공관 체제가 깨지는 거구나, 이제 드디어.
그러니까 2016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시기에 지지율 1%로 여론조사에 처음 잡혔던 성남시장이 지금 9년이 지나서 유능한 중도로서 좌우를 통합하는 그런 유력한 대통령 후보로서 지금 와 있잖아요.
2016년에, 예. 그랬어요.
그리고 정말 지지층을 한 사람 한 사람 모은 거예요. 그 시간 동안. 어떤 바람이 휙 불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니고요. 정말 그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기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지지층을 모아서 이만큼 온 거거든요. 대단한 거죠. 예.